안녕. 안녕하세요. 이제 저는 준비를 다 끝내고 이제 조금 있다가 향연이를 만나러 나갈 겁니다. 어, 아홉 시 한 반쯤 올 것 같아서 이제 먹을 거 조금 챙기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옷도 다 입고 화장도 다 해가지고. 머리 스타일이 달라지지 않았나요? 음, 잘랐는데 좀 마음에 듭니다. <laughs> 갑자기 열 시에 열 시로 바뀌었어요. 차가 막힌대요. 그럼 뭐 안전하게 오면 되니까 유튜브 좀 보면서 기다려야겠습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정말 향연이를 만나기가 힘드네요. 삼 번 갔다가 사 번 출구 갔다가 길을 건넜다가 갑자기 또 팔 번 출구에 있다 했다가 걸어가니까 이제 다시 삼 번 쪽으로 온다길래 다시 삼 번 출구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만나기가 너무 힘드네요. <laughs> 얼른 보고 싶다, 향연아. 이번에는 또 이 번 출구 앞에 오라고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네, 저거가 향연이 차인 것 같네요.
아, 셀카를 좀 찍어봤거든?
셀카? 그래, 어디 한번 보, 보겠어.
나와봐.
오, 나쁘지 않아.
아, 진짜?
어.
나
오, 괜찮은데? 왜 잘 찍었어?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쿨라임 피지오 있나요? 네. 그거 쿨라임 피지오 그란데 사이즈 아이스로 한 잔이랑요. 자몽허니 블랙티 그란데 사이즈로 시럽 한 번만 빼주세요. 자몽 시럽.
이거 훈이 가져가야 돼. <laughs> 알았지?
근데 루피가 더 무서워.
<laughs> 이거 그거잖아. 근데 이거 생긴 게 조금
군침이 싹 도네 걔 아니네?
어, 그거야. 그, 그 짤이잖아. 그 짤이 주인공이잖아. 아, 주인공은 아닌데. 하지만 가져가. 너를 위해 갖고 왔어.
<laughs>
오히려 훈이가 더 귀여워.
그니까. 훈이 귀엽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보인씨.
좋은 거야? 좋은 거 맞지?
네, 저 좋아요.
<laughs> 나는, 나는 너를 위한 선물이라 생각해.
알겠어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고등어.
응.
오늘은 좀 흐린 고등어. <laughs>
오랜만.
오랜만, 오랜만. 저기서 나 그 기억나.
뭐?
우리 고등학생 때 저기서 아이스링크 타지 않았어?
응. 목동 아니었냐? 목동 아이스링크장이었던 것 같은데?
밖에서도 한번 탔었어. 내 기억.
밖에서?
어, 저런 데에서 탔었는데?
쟤?
그때 민정이가 일단 있었고 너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
에? 진짜로? 민정이가 있었다고?
이따가 한번 물어봐야겠다. 네, 알잖아.
야, 근데 쟤 화장을 안 했는데?
Hi.
민정 hi.
Hi hi. 아우, 시원해.
민정이 옷이 무슨 일이야?
<laughs> Hi hi.
어, 아니, 화장했네.
안녕.
맞아,
아니.
아,
해야지.
응.
했구나. 좀, 어, 여- 어, 화장법이 좀 바뀐 것 같다. 좀 연해진 것 같은데?
조금 연해졌지.
어.
<laughs> 내추럴하게 했어요.
어, 근데 나시 새로 샀어?
이거 왜, 이거 뭐야. 나 이거 뭐 안 뗀 줄 알았어.
이거 야시다. 이거 아유, 할, 또 할 말이 많다.
겨드랑이 밀었어?
조용히? 어, 밀었어.
어.
아, 참, 보여줄 수 없다.
만세!
민정 만세해야지.
<laughs>
만세! 나 머리, 내 머리 봐봐.
아, 진짜. 와, 맹? 오? 야, 근데 진짜 많이 잘랐다.
그니까, 너가, 너가 나 중단발이라 자꾸 했잖아.
어, 그렇긴 해. 역시 짱이야. 지금 완전 만족 백 퍼센트.
야, 여기로 가면 되는구나. 보인 신호시?
만족도 최상.
왜 너가 만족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떠, 어떠시냐고요? 빨리 한마디 해주세요.
예? 야, 정면을 봐야지.
민정아, 더워, 혹시?
어, 나 지금은 더운데.
맞아! 우리 호두과자.
오.
호, 내가 호두과자 갖고 왔어.
아, 진짜?
누나 먹자.
에?
너, 너 엉차 안 되지, 그 뒤에. 야, 근데 나 이, 이제, 이제 조금, 조금 시원해질 거야.
엉, 엉, 엉차가 있니?
이제 좀 낮췄어. 별로 안 시원하다.
아니, 내 머리 어떠냐고.
아니, 정면으로 봐야 된다고 예쁘다고.
그니까,
<laughs> 그럼 정면, 측면, <laughs> 측면, 정면.
카메라로만 보면은. 아. <laughs> 어, 괜찮네.
민정아, 내, 내 머리는 어때?
야,
<laughs>
내 머리는 어떠냐고.
실물이 낫다. 어머니? 애 똑같지 뭐.
와.
빨리 내 머리, 난 내 머리 때
<laughs> 야, 실물이 낫다. 아이, 사- 사진으로는 되게 덥수룩해 보였는데.
덥수룩이라니.
근데 실물이 낫다, 야. 잘 어울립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꼬드겨가지고 자꾸.
음.
아, 꼬드긴 사람은 너무 만족 중이라네요.
민정이 청와대 썰.
아, 청와대 갔는데 근데 거기 정 물이 있었어. 정수기가 있었어.
어.
근데 컵이 없는 거야, 이 자식들이.
에? 그럼
에?
환경 보호라고 컵이 없는 거야.
어떻게 마셔? 에?
그냥 사람들 텀블러 가져온 사람만 마실 수 있었던 거지.
아.
근데 나랑 남자친구가 너무 목이 너무 마른 거야. So tired.
<laughs>
그래가 그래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 거기서 나눠주는 팜플렛 있잖아.
Tired, yes.
어. 어?
그거를 그 말아가지고 <laughs> 좀 컵으로 만들어가지고.
어? 어?
좀 충격인데?
야, 정말,
<laughs>
아니, 그렇게 물을 그냥 사는 게 낫지 않아?
정말,
아니 거기 물 파는 곳이 없으니까 청와대 돌아다니는데.
정말 친환경적이다.
아, 나, 어, <laughs> 말을 잃었어.
그래서 이제 물 <laughs> 마시는데 줄줄 새고 막.
민정이, 뭐해?
귀걸이 귀걸이.
이거 아니, 귀, 귀를 뭐 어떻게 하고 있길래.
뭐해?
아, 나 어제, 아, 나 진짜 어제 너무 힘들었어. 귀, 어제 합정을 갔거든? 근데 간 김에 귀 상태를 보러 갔어.
중랑 아이씨에 지역아이씨
근데 난 정말 상태만 볼라 했어. 어떤지.
이 상태로 왜 그러가?
아니, 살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거 상태를 보러 갔는데 생각보다 심각하, 좀 짜야 된대.
그건 어디로 가서 상대를 봐야 돼? 이비인후과 가야 돼?
아니, 그건 아니고 나 피어싱 뚫은 곳으로 갔었어.
응,
그래가지고 이제 봐, 난 정말 버, 봐달라고만 할라 했다. 관리 안 받고.
응.
근데 붙잡힌 거야.
응?
어, 근데 짜야 되면 짜야 되는 게 맞지 않아?
이거 짜야 된다고.
그니까.
어, 근데 아, 나 그거 진짜 너무 아프단 말이야.
아,
왜냐면 여드름 짜는 것도 아픈데 살이 일단 튀어나온 걸 짜내야 되니까. 터트려, 아, 터트린 건 아무튼 그건 모르겠는데, 아, 진짜 너무 싫어가지고, 으아 하면서 아, 잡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진짜 너무 아픈 거야.
약 일 킬로미터 앞 갈매동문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단말기와 카드를 확인해주세요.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차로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하세요.
진짜 피, 피 나면서 이제 살 이렇게 어떻게든 제거를 하면서 이제 했는데, 지금 그래서 여기 뒤쪽에 패드 붙여놨어. 살 튀어나온 거.
어디? 봐봐.
오른쪽이라서 이따 보여줄게.
아이, 어.
이, <laughs> 여기 뒤, 아니, 너 보일라나?
어, 봐봐.
여기 뒤에 보여? 투명 패드로 막아놨거든?
어.
이따가 보여줄게.
아니, 브이로그로 확대해서 보게.
너무 추워서 향연이 담요를 덮었어요.
민정이가 제일 좋을 것 같아.
아우, 시원한데? 어우.
만세!
약 일 킬로미터 후 변경
아니, 그 있잖아. 보통 유튜버들은 이렇게 다 하나씩 들고 있잖아, 카메라를.
고프로 같은 거?
어.
너도 이런 거 사?
아, 너 사. 너 들고 다니는 거 편해 보이던데?
내가 왜 사?
유튜버잖아.
<laughs> 내가, 나 유튜버야?
유튜버 아니었어?
유튜버지.
나 유튜버라고?
유튜버지. 수익 안 났냐?
수익 안 나지.
아, 그래? 수익 좀 내, 빨리.
안 나.
나 십 퍼센트 떼주기로 했잖아.
아니, 야, 수익이 나려면 조건이 있어.
뭔 조건?
네?
일단 그 구독자 조건도 있었고, 영상 보는 횟수도 있었던 것 같고, 그거,
횟수? 야, 몇 회면 돼? <laughs> 몇 회면 돼?
그거를 내가, 아니, 근데 이미 구독자에서 탈락이야.
진짜 몇 명이어야 되는데?
천 명이었나?
천 명? 아이씨, 멀다.
이렇게 고정시켜 놓아. 아니, 이러면은 우리 얼굴 너무.
횡단교차로에서 송, 방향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laughs> 뭐 재밌잖아.
그리고 자꾸 돌아.
재밌잖아.
거의 다, 나 아니야? 향연캠 아니야? 향연캠.
고프로 사.
고프로 사자, 보이나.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사줘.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몰라. 사줘. 사주면 내가 잘 들고 다닐 수 있어.
야, 보이나, 좀 같이 봐줘. 구십 미터 남았어.
여기서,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
좀 운동, 운동하는 사람 같다.
어?
그치?
아니?
그건 아니라.
진짜 아무것도 안 한 사람 같아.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우와, 쌈밥.
하얀색 여기다 댈까?
어, 그래도 되고. 도착. 항현 고마워.
멋지다. 그니까 찐하고 장하다.
수고하셨습니다.
멋지다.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고고! 어.
어, 다들 보고 계셨어.
야, 너 오늘 나랑 룩이 좀 비슷비슷해.
그니까.
바지, 샌들, 흰색.
그니까. 아, 근데 나도 껴줘. 어, 근데 그러게? 발도 그렇네?
응. 그니까.
어, 괜찮은데? 멋있어, 멋있어.
오! 신발? 아, 아니, 신고도. 안녕하세요. 세 명이야. 제 머리 어때요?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목소리 왜 그래?
<laughs> 어, 왜? 내 목소리 원래 이랬는데.
더 이상해지는 것 같아.
<laughs> 지금까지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우. <laughs>
어디 사투리세요?
짱구, 짱구 몰라? 암흑마왕 대치교 요정 남자반 몰라? 아무튼 잘 어울려. 실물이, 실물이 낫습니다. 영, 영상은 믿지 마세요.
<laughs>
<laughs>
감사. <laughs>
어, 아니, 동생 입으니까 예쁜 거야.
이거 두부 맛있다.
야, 왜 이렇게 어깨, 어깨가 좀 좁아 보이지 않냐?
쌈.
이 허리 약간 그런 거 없어. 우리 아빠 완전 욜로야, 욜로.
이게 뭐야?
자두차.
우와. 우와, 색깔 예쁘다.
오.
나만 빼고 먹냐?
자,
차? 나도 먹을래, 차.
음.
자두맛?
어, 달달해. 달달한 맛인데? 달달해. 그치? 음. 건강한 달달한 맛.
괜찮은데? 그래?
맞아, 건강한 맛이야.
어, 나 조금만. 야, 이, <laughs> 이거, 이거 누가 먹다?
조금만 달라며.
아니, 만약에 내가 안 먹으면 너가 먹어주면 안 돼?
진짜?
새콤한 맛이 근데 별로.
어, 새콤한 맛이 안 나. 저기 동전 있다.
음.
<laughs>
건강한 맛이라는 게 무슨 맛인지 알겠어. 잘 먹었습니다.
야, 진짜 최고인 유튜버 수익 나면 나 <laughs> 수익금 조금만 줘라.
<laughs> 야, twerking 껴줘.
<laughs> 보여줘, 보여줘! <laughs>
야, 진짜 얘랑 같이 추니까 너 진짜 잘 추는 것 같아.
어디 쪽 어디까지 가야 돼? 조금 더만 더 가봐. 저기? 응, 괜찮다. 야, 야, 잘 나오네. 야, 니도 키워라, 이따가.
<laughs> 야, 보이나? 야, 향연이 믿으면 안 돼.
이 자식이, 너, 너 사진 없어.
야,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왜 웃어?
아, 야, 보이나, 좀, 좀 더 사진 확인해라.
개킹받네. 모델 보인 차가 너무 많이 옵니다.
야, 내가 더 잘 찍지 않냐?
그런가? 모르겠네. <laughs>
이게 뭐야?
뭐, 얘, 쟤 뭐 하는 거야?
도대체기 하는 거 아니야?
쟤 뭐해? 왜? 아이고, 뭘 먹, 아이고, 그, 제육볶음 튀었나 보네.
왕왕왕왕.
누가 나한테 튀었냐?
우리가 어떻게 뛰냐?
그니까. 나 좀 찔리긴 하다.
누가? 누가?
<laughs>
누구야? 나 아까 먹을 때만 했어.
야, 나 침 발라줄게.
누가 나 먹을 때만 해도 없었는데 누구야 이거?
침 발라줄게. 그니까.
이거 누구야?
야, 차 개 많아. 다 향연이를 보러 오고 있어.
고프로 얼마냐?
몰라. 얼마일까?
삼십팔려나? 더 하려나? 모르겠네. 감이 안 온다.
진짜 아름다운 view구만.
진짜. 어머, 매드라 미안. 과속 방지턱이 있어서.
아, 나 무서워.
속도를 줄였어야 되는데. 쏘리.
정말 과격한 친구야. 오늘만 벌써 심장이 몇 번 짜릿한지 모르겠어.
심장이, 심장의 박동을 느끼고 싶다면 나에게 찾아오면 돼.
만약에 향연이 카카오 택시 했으면은 별점 테러 당했을 것 같아. 고프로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고프로. 아하.
얼마냐?
패키지가 칠십구만 구천 원이야? 야, 비싸잖아. 아니, 이게 이렇게 비싸구나. 와, 근데 발이 얼 것 같아. 얼을, 얼 정도로 차가워.
그래? 근데 나 또 적응됐다.
야, 너 진짜 고통이 없구나.
안녕?
안녕.
<laughs> 너 왜 소심해, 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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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야, 물 쳤잖아.
와, 둘이 싸움이다.
<laughs>
어? 좀 지워졌는데? 지워졌지?
어, 그러니까 깔끔해졌어.
어, 좋아, 좋아. 그래, 물티슈가 없으면 물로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언니. 뒤에 사진 찍는 거 기다리는 중. <laughs>
제 폰 주세요. 제가.
조금만 더!
야!
힘내! 야!
<laughs>
야! 아, 보이나! 오.
야, 나 반응이 와 그러노?
어, 왜? 오.
과연? 과연 어떨지?
안 출렁거리는데?
그냥 말이잖아.
어, 폭포 소리 나.
어,
그러게.
오, 오.
진짜.
관심이
오.
너 보이나 조심해.
그니까.
네, 넘어질 뻔.
난, 아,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
예?
그니까. 썸네일 각인데, 아.
<laughs> 썸네일. 썸네일 오늘 많이 나왔어. 계곡만 해도 몇 개야. 안녕.
이제 자연을 좋아할 나이가 됐어.
그니까.
와, 오, 이쁘다. 야, 진짜 이쁘다. 아, 멋있다. 야, 물도 엄청
우와.
우와.
아이고야.
운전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네.
아이고, 시원한 곳으로. 아, 너무 덥다.
아, 어.
그치?
그 짤 알아? 그, 그거 있잖아.
칠십이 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봄 한 송이, 여름 한 컵, 가을 한 장, 겨울 한숨.
뭐지? 뭐야?
글씨로 된 짤인데,
혹시 래퍼가 쓸 것 같은 글이지. 그래서 누가 쓴 건데?
이거, 아, 아이유야.
너도 모르잖아. 아, 진짜?
아, 진짜? 야, 근데 지금 감성적이다.
완전, 어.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냐?
카페가, 우와, 신기하다. 여기 관리하시기 진짜 힘, 우와, 이따 밤에 불 들어오나 봐. 안녕. 아, 꼬리 흔드는 것 봐. 안녕, 토리야. 토리, 안녕. 토리야. 더워? 너도 덥겠다, 정말.
예쁘다.
와, 대박.
우와, 카페도 좋아. 이렇게 열어야 돼. 우와, 여기도 예쁘다.
어, 여기.
새로 옷을 장만하셨나봐요.
잘 어울리나요? 제가 웜톤이어가지고 핑크가 안 어울려요.
어, 어, 좀. 근데 여기 사진상에서는 붉게 나와.
붉게 나온다고?
어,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노르스름하고 노랗거든?
쿨 톤으로 나와?
어, 좀 붉게 나와. 근데 실제로 보면 노랗게 되는데. 한번 그거 해, 뺏겨봐. 오. 아니, 확실히 블랙이 잘 어울려. 바뀌는 건 모르겠거든? 근데 블랙이 잘 어울려.
아, 진짜?
오, 서비스 해주셨구나.
우와.
어, 맛있겠다.
야, 나 이만큼 마셨어. 와, 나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진짜 힘들었어, 사실.
하마됐네, 하마.
한 입만. 진짜 조금밖에 안 먹었어. 어차피 마실 거잖아, 계속. 뻥치지 마. 너 안 마실 거야? 앞으로? 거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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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어? 어, 아. 그니까.
네, 송파로 갑니다. 민정이 센치해 보여.
약 사백 미터 앞 포천 톨게이트입니다. 를 확인해주세요.
저 먹구름이 나의 마음 같아.
하이패스 차로는 이 차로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속도로
<laughs>
아, 야, 데리고 와.
그래, 민정. 민정 왜 그래? 당장 데리고 와.
맞아, 송파 거기 집 가깝지 나오라 그래.
야, 일곱 시 반, 일곱 시, 여덟 시까지 오라 해. <laughs> 내가 기강 각 잡아줄게.
기강 잡히는 거 아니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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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진짜 미안해.
무서워.
얘들아, 그래도 길을 잘 찾.
얘들아, 다음 거. 난 무조건 네 편이야.
헐, 고마워. 나도 너 편이야.
감동이긴 하지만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엥? 진짜로?
어. 과연 내가 진짜 힘들 때, 힘들 때 내 편일까? 막 이럴 것 같아.
헐.
아, 그럼,
민정이 개티네.
그럼 다음. 너라서 좋은 거야.
근데 속으로는 좀,
어, 그건 좋을 것 같은데?
올림픽 대교 북단에서 올림픽 대교 도시고속도로
그건 좋아.
속으로 약간 왜? 이런 생각 들 것 같은데?
출구입니다.
그건 속에, 속으로는 튀고 겉으로는
그게 왜야?
약 오백 미터 앞 평균 팔십
F스럽게 한다는 거야?
근데 누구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아니, 그냥 누구에 따라 말고 그냥 이런 말 들었을 때, 어, 감동적이야.
약 오백 미터 앞 올림픽 대교 북단에서 올림픽 대교 동서울 터미널 방면
그런 감동이 너라서 좋아? 왜?
나 자체가 못하는 뜻 아니야?
우측 방향입니다. 이어서 유턴입니다.
그러니까 너라서 좋은 거야잖아.
왜? 뭐 때문에 이유를 좀 대줄래?
이쁘네. 보이니 그거네 딱.
보이니 솔직히 대사봐. 대박.
진짜로?
어.
너가 사냐? 엠빵 아니야? 짠. 우리 다음에 다, 팔월에 보자.
네. 그래. 즐거웠어, 얘들아, 덕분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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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는 내 겨드랑이도 잘 봤니?
민소매 잘 봤어. 만세 한 번만 다시 해줘.
만세!
일구? 아니. 민정아, 조심히 들어가.
안녕, 즐거웠어.
어, 안녕.